지난 오일 원주 출신 가수 공훈이 원주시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. 가수 공훈은 원주 출신이며 이천이십 년 가수로 데뷔한 엠지세대 트로트 모범생으로 트로트계 떠오르는 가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홍보대사로 위촉된 공훈은 앞으로 축제 참여, 지역 특산물 홍보 등을 통해 원주시를 전국에 알리고 시민들과 소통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. 원주시가 상습 정체 구간이던 원주 기업도시 물지울 사거리의 교통체계 개선을 완료하고 지난 팔 일 사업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사업은 물지울 사거리 만종 방면 우회전 차로를 이 차로로 확장해 교통체계를 개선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. 특히 출퇴근 시간대 분쟁 및 민원을 해소하고 제이 영동고속도로 서원주 나들목에서 만종 방면으로 유입되는 교통량 처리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지난 칠 일 원주시청에서 원주 만두원정대 발대식이 열렸습니다. 이번 발대식은 이공이사 원주 만두축제 성공 개최를 위한 결의를 다지고 원주 만두원정대의 원정활동을 격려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. 이공이사 원주 만두축제는 오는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이십칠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 중앙동 전통시장 및 문화의 거리 지하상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.